안녕하세요. 저는 북한 최하위 계층 농부의 딸로 살았던 김영숙입니다. 오늘 제가 딸에게 농부의 운명을 물려주지 않기 위해 목숨 걸고 국경을 넘어야 했던 칠십 년 대물림된 가난의 이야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모두 말씀드리려 합니다. 저희 가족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지금부터 저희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. 삼 년 전 저희 가족은 이십사 시간 안에 모든 것을 걸어야 했습니다. 그것이 저희 딸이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유일한 길이었습니다. 한국에 온 지 삼 년. 저희 딸이 배불리 먹는 이 하얀 쌀밥이 저희에게는 목숨을 걸고 얻은 자유의 증거입니다. 저희는 농부였고 가장 낮은 신분이었습니다. 제 부모님도 그 부모님도 농부였죠. 저희에게 농사는 직업이 아니라 운명이었습니다. 이 땅에 태어나는 순간 운명이 정해져 버리는 겁니다.
저는 제 아내가 그리고 제 딸이 굶어 죽어가는 것을 지켜보면서도 합법적으로 도울 수 있는 방법이 없었습니다. 노력은 배신당했습니다.
아이가 열이 펄펄 끓을 때 병원에서 약을 줄 수 없다는 말을 들었습니다. 그때 딸이 묻더군요. 엄마, 나도 크면 농부해야 돼? 그럼 계속 배고프게 살아야 돼? 그 질문이 저를 탈북하게 만들었습니다. 저는 제 딸에게 농부의 신분을 물려주고 싶지 않았습니다. 목숨을 걸고 이 절망을 끝내러 가는 것, 그것이 마지막 모성애였습니다.
사선을 넘는 이십사 시간. 시간은 딱 세 시간이었습니다. 새벽 네 시까지 약속 장소에 가지 못하면 모든 것이 끝이었습니다. 발이 푹푹 빠지는 논길을 뛰었습니다. 단 한 걸음이라도 경비대에게 들키면 끝이었습니다.
국경선 근처 수풀 속에서 숨어 있을 때 딸 하나의 작은 기침소리조차 천둥소리처럼 들렸습니다. 저는 손수건으로 아이의 입을 막았습니다. 제 손으로 아이의 숨을 못 쉬게 하는데 이 아이를 살린다고 이 아이를 질식시켜 죽일 뻔했습니다. 그 공포는 말로 다 할 수 없었습니다.
물이 허리까지 차올랐습니다. 칼날 같은 찬물이었습니다. 가장 무서웠던 건 물소리였습니다. 이 물소리가 경비대에게 저희를 고자질할 것 같았습니다. 머리 위로 불빛이 스쳐 지나갈 때 저는 눈을 감고 그냥 걸었습니다.
우리를 안내하던 브로커가 돈만 받고 사라졌습니다. 그때 알았죠. 우리는 북한에서나 여기서나 그냥 짐승처럼 버려지는 존재라는 것을요. 전 재산을 잃고 낯선 땅 헛간에 숨어 지내면서 저는 무릎을 꿇고 사흘 밤낮을 울었습니다.
희망은 사치였습니다. 제삼국으로 가는 버스에 공안이 올라탔습니다. 저는 하나를 껴안고 마지막 기도를 드렸습니다. 신이시여, 잡히더라도 이 아이만은 살려주세요. 그때 아이가 제 품에서 잠든 척 숨소리를 죽였습니다. 단 오 초 동안 저희 인생의 모든 것이 결정된다고 생각했습니다.
제가 죽더라도 이 아이만은 살아야 했습니다. 이 아이의 삶에는 농부라는 두 글자가 없어야 했기 때문입니다. 그것이 제가 이 사선을 넘는 이유의 전부였습니다. 한국 대사관 문이 닫히고 안전합니다라는 말이 들렸을 때 마침내 칠십 년 동안 대물림된 농부의 굴레가 끊어졌구나. 무릎이 풀렸습니다. 이제야 가장으로서 할 일을 했다고 생각했습니다.
한국에 와서 하얀 쌀밥을 처음 먹었을 때 아이가 울었습니다. 엄마, 이게 너무 달아. 이렇게 맛있는 밥은 처음이야. 그 하얀 쌀밥이 저희에게는 자유였습니다. 저는 이제 더 이상 신분 때문에 멸시받는 농부가 아닙니다. 무슨 일이든 할 수 있습니다.
저는 이제 제가 원하는 선생님이 될 거예요. 북한에서는 꿈도 못 꿨던 일이에요. 선택할 수 있다는 게 가장 감사해요.
저희의 탈북은 단지 한 가족의 생존 이야기가 아닙니다. 모든 인간에게 주어져야 할 미래를 선택할 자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저희 딸이 이 땅에서 행복한 자유인으로 살기를 바랍니다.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